예, 요한계시록 제3강입니다. 요한계시록 영상 강의 3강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여러분에게 이번 시간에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2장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요한계시록 1장을 살펴보면서 일곱 교회의 등장, 일곱 교회가 실제로 이 신약시대에 지금 우리가 살펴볼 것은 신약시대와 환란시대 그리고 천년왕국, 이것입니다. 신약시대. 여러분이 이 시대 구분을 여기 AD 90년이죠. 사도 요한이 여기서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일곱 교회가 있었던 것입니다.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죠. 그리고 시대가 또 일곱으로 나뉜다는 것이에요. 1, 2, 3, 4, 5, 6, 7, 일곱 개로 나뉘죠. 그래서 이게 에베소 시대였습니다. 에베소 시대, 스머나, 퍼가모, 두아티라, 사데, 필라델피아, 라오디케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란 시대 또한 일곱 교회가 있는 것이에요. 에베소, 스머나, 퍼가모, 두아티라, 사데, 필라델피아, 라오디케아, 이렇게 일곱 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일곱으로 역사하시는데 세 방면에서 그렇다는 것이요. 역사적으로 일곱 교회가 있었고, 영적으로 신약시대가 일곱 개로 나뉘어집니다. 그리고 예언적으로 또는 교리적으로 환란 때 일곱 교회가 있습니다. 자, 이 사실을 기본적으로 알고 2장을 보도록 합니다. 에베소 교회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천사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일곱 별을 가지고 일곱 금촛대 가운데서 거니시는 분께서 이 일들을 말씀하시느니라. 내가 너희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알며 또 네가 어떻게 악한 자들을 용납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지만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들이 거짓말쟁이임을 찾아낸 것과 또 네가 참고 인내하며 내 이름을 위하여 수고하고 지치지 않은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다소 있나니 이는 네가 너희 첫사랑을 저버린 것 때문이라. 그러므로 네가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기억하고 회개하며 너는 처음 일들을 행하라. 만일 그렇지 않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속히 너에게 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자, 어떤 교회에게 이 말씀을 주셨는가? 세 방면에 역시 우리가 적용해야만 됩니다. 역사적인 에베소 교회가 있습니다. 역사적인 교회는 AD 30년에서부터 약 100년까지 있었던 그 교회사 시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 교회의 천사에게 전한다라고 했죠. 우선 에베소 교회 천사에게 이 편지를 전한다라고 했습니다. 천사는 누구일까요? 천사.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은 메신저입니다. 메신저. 전달자. 그러나 성경에서 천사들은 전달자 이상의 역할을 많이 수행합니다. 심판도 하고 예언도 하며 성도들을 돕는 구호활동, 성도들을 돕는 것이죠. 예, 그래서 히브리서에서 천사들은 구원의 상속자들을 섬기기 위해서 보냄을 받은 그 영들이라고 말씀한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계시록 2장 1절에서 말씀하는 에베소 교회의 천사라는 것은 어떤 경우에 적용되는 것일까요? 전달자는 확실히 아닙니다. 천사 자체가 누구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메시지를 사도 요한은 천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사가 요한에게 이 메시지를, 그 계시록이라는 이 메시지를 전달했고, 요한은 다시 일곱 교회의 어떤 천사에게 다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사에게서 받아서 요한이 받아서 다시 천사에게 전해지는데, 이 천사는 분명히 어떤 사람 같은 존재를 말하는 것이에요. 사람도 천사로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도가 부활할 때 천사와 같은 몸을 입게 되죠. 그래서 이거 우리가 이후에 계시록 이후에 보게 되면 계시록에서 천사는 성도로 나오는 것입니다. 너희와 같은 동료 종이니 나에게 경배하지 말라고 그 천사가 사도 요한에게 충고하죠. 그래서 이 천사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요한과 같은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인 것이에요. 그리고 요한은 다시 에베소 교회 이후에는 이 전부 일곱 교회의 천사에게 이 메시지를 전달하게 되죠. 자, 그래서 천사라는 말이 한 가지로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로 적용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에베소 교회의 천사는 하나의 이 교회의 영적인 모습인 것입니다. 영적으로 말해서 이 에베소 시대 AD 30년에서 100년까지 교회를 나타내는 하늘의 금촛대, 금촛대가 있었습니다. 메노라 금촛대가 있었죠. 이것은 이 에베소 시대를 반영하는 그런 영적인 말하자면 형상, 비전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나타난 모습이 이렇게 보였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에베소 교회의 천사에게 전하라고 한 것을 영적으로 적용할 때는, 신약 시대에 적용할 때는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에 있는 이 시대의 모습이 이렇게 비춰진다는 것이요. 또 스머나도 마찬가지로 어떤 촛대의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는 것이요. 하나님께서는 이 촛대에 불이 잘 켜져 있는지, 이 촛대에 기름이 잘 공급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교회가 신실하지 못하게 되면 이 하늘에 있는 교회도 빛이 완전히 꺼진다든지 잃어버린다든지 이렇게 되죠. 그럼 하나님께서 이 등잔을, 이 촛대를 옮겨버리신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이 시대로 바꾸시고 이 시대를 이 시대로 바꾸시고 이렇게 바꾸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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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 라오디케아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라오디케아 시대인데 이제는 촛대가 더 바뀌어질 것이 없죠. 7개가 다 찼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환란으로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대환란으로 넘어가면 우리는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어떤 7개의 교회라는 존재들이 있는 것이요. 지역 교회일 수도 있고 혹은 시대 구분이, 이 시대 안에서 어떤 세부적인 구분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환란은 7년이죠. 7년이고 이것이 3.5년, 3.5년 이렇게 나뉘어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계시록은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렵고, 어려운 것 같지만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일곱 체계를 간파하게 되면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닌 것입니다. 계속 보면 너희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안다고 말했습니다. 초대교회는 실로 박해를 이기고 박해를 능히 감수하는 그런 교회였었죠. 그래서 그들은 신실했을 뿐만 아니라 그 시대 실제 사도들이 사역했고 사도들을 이어서 속사도들이 있었습니다. 속사도, 이런 디모데와 같은, 그리고 교부들이 나타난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았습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았는데 스머나 시대로 넘어가면서 교회가 타락한 것이에요. 타락하고 그 뒤에 스머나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보겠지만 그 교회는 미신들이 기독교에 들어와서 순수한 기독교 신앙을 타락시키기 시작한 것이 이 스머나 때부터인 것입니다. 물론 그때도 순교하는 성도들이 있었죠. 물론 이때도 있었고 이때도 있었고 다 있었지만 이때 수많은 성도들이 로마의 열차례 박해 때문에 황제들의 박해 때문에 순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에베소 시대에도 엄청나게 순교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교회의 업적이 무엇인가? 악한 자들을 용납지 아니하였다. 악한 자들은 물론 초대교회 당시의 이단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단들이 있었지만 율법주의, 성경에서는 할례파라고 하죠. 할례파. 초대교회는 유대인들이 주축을 이루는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도행전 2장에서부터 3장, 4장 이런 곳에 보게 되면 성전에서 모여서 경배를 드렸습니다. 성전 경배, 그리고 율법 준수, 율법 안식일 준수, 그리고 할례까지도 그 이방인들에게까지 성도들에게 할례를 받으라고 하는 그런 유대인 크리스찬들이 있었던 것이요. 근데 그들이 처음에 자기들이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유대인으로서 계속 율법도 지키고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것이요. 그런데 이방인들에게까지 율법을 지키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이 율법주의로 바뀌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경계해야 되는 것, 지금도 이단 교리로 기독교계 안에서 역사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율법주의인 것이에요. 물론 그들이 율법을 지킨다고 하는 형태는 다양한 것입니다. 모세 오경을 나오는 그 실제 율법을 그 레위기 신명기에 나오는 그 율법을 지킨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고, 거기서 좀 변형시켜서 여호와의 증인 혹은 몰몬교, 그리고 안식교, 이런 자들처럼 변형된 율법을 지키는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안식일을 지킨다. 우리는 피를 먹지 않는다. 수혈을 거부한다. 군대에 가지 않는다. 몰몬교는 일부 다처다. 구약시대에 했던 것 같이 일부 다처를 실행한다. 그 자기 나름 율법을 지키고 있지만 그것은 은혜 복음을 변개시킨 것이고 거짓 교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인 에베소 교회는 이와 같은 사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음에도 그들은 신실하게 그 거짓 교리를 거부하고 사도 바울이 제시한 은혜 복음을 고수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교회는 신실하다는 평판을 듣고 있는 것이에요. 근데 에베소 교회에게 부족한 것이 있었는데 비록 신실하고 순수한 복음을 지치지 않고 열심히 전한 그런 공로는 있었다 할지라도 그들이 책망받는 부분은 첫사랑을 저버린 것이었습니다. 자, 크리스찬들에게 있어서 가장 치명적인 것이 첫사랑을 놓치는 것이에요.
성실한다. 예, 이건 너무나 쉬운 일입니다. 우리가 거듭나고 나서 이것은 단지 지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옥에 가지 않는다는 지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그 인도대로, 성령의 인도대로 살아야 되고 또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고 내 말씀으로 채워주심으로 인해서 내 안에 감격과 기쁨, 또 말씀을 깨달아가면서 그 지식이 쌓이면서 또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로 발전하면서, 지혜가 발전하면서 말씀을 생활에 적용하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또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되는 상승작용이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크리스찬들이 거듭났고 성경적인 지식이 쌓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생활에 적용하지 않게 되면, 실천하지 않게 되면, 즉 구령이나 거리설교나 우리가 진리 지식을 배우고 가르치는 그 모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결여되게 되면 결국에 타락하게 되는 것이죠. 신앙이 타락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첫사랑을 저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는 실제로 타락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그들이 어떤 육신적인 상태에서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지었던 죄들과 같은 가증한 육신적인 죄를 짓지는 않았다 할지라도 이미 사랑에서 멀어졌음으로 인해, 하나님의 사랑에서 멀어졌음으로 인해서 그들은 죄를 지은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 네가 어디서 떨어졌는지 기억하고 회개하며 넌 처음 일들을 행하라. 그렇지 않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속히 너에게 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된 것이죠? 결론은 실제로 촛대가 옮겨졌습니까? 옮겨졌고, 에베소 교회는 하나님께서 그 시대를 마감하시고 버리신 것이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거듭난 성도들, 이 시대에 거듭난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낙원으로 데려가셨겠지만, 구원받았지만, 이 교회 자체는, 이 지상에 있는 교회 자체, 지역 교회를 말하는 것이요. 더 이상 쓰임받지 못하고 나가 떨어진 것이요. 그래서 이 시대에 에베소도 포함해서, 이 에베소라는 곳이 여러분이 터키에 있는 거 아시죠? 저는 에베소에 가본 것입니다. 거기에 교회가 있었다고 하는 돌무더기들 외에는 에베소라는 것을 알아볼 수 있는 표식도 없는 것이요. 거기 크리스찬들이 무엇을 했다라는 그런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예, 뭐 그리스 정교회 예배당, 모슬렘의 모스크 이런 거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교회사가 항상 반복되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도 부흥으로 시작되었다가, 즉 그 오순절에 성령 강림과 오순절 성령 강림과 부흥이었죠. 부흥으로 시작해서 이 AD 100년 이때는 배교로 끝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의 기록 연대로 보자면 AD 90년대에 기록되었기 때문에 에베소 시대의 거의 끝무렵에 이 말씀을 전한 것이죠. 사도 요한의 당대에 있었던 일인 것입니다. 자, 6절. 그러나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콜라파의 행위를 미워하는 것이라. 나 역시 그것을 미워하노라. 니콜라파라는 자들이 나왔습니다. 니콜라파. 자, 로마 카톨릭과 친카톨릭 교회들은 이 의미를 해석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석하는가? 어떤 그 니콜라라는 뭐 집사가 있었는데, 뭐 집사 혹은 장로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사람이 주장한 어떤 뭐 영지주의다, 대충 그런 식으로 돌리는 것이요. 그러면 AD 뭐 100년경에 있었던, 100년에서 200년경에 있었던 그런 이단 사상이다 하고 거기서 끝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일곱 교회는 영적으로도 적용될 수 있다고 했죠. 이 2000년간의 교회 시대에 영적으로 적용되는 것입니다. 이때만 그 초대 교회 당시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이 우리 시대 전반에 적용되고 있는 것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지금도 있다고 봐야 되는 것입니다. 니콜라파. 이것은 니카오와 라오스가 합쳐진 말로서 헬라어에서 이것은 정복한다, 백성, 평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교회 안에 적용하자면 신자들, 교인들, 그리고 그 정복한다는 것은 그 주교, 뭐 신부, 즉 사제, 뭐 교황, 추기경, 뭐 이런 자들이 교인들을 지배하는 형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에 기독교 영화들을 보면, 헐리우드에서 만든 기독교 영화들을 보면 초대교회에 대해서 굉장히 왜곡을 많이 해놨죠. 그래서 어쩔 수가 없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영화들이 캐토릭의 배경에서 제작된 영화들이기 때문에 심지어 뭐 성이 The Law of 성이라는 영화도 그렇고 Quo Vadis, 예. 그리고 근데 이런 영화들이 주로 그 초대 교회를 성직자 계급 제도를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근데 물론 교황 같은 것은 없었지만은, 예, 목사 위에 또 총회장이 있고 더 높은 목사가 있고, 그 목사가 목사를 명령하고 이런 식으로 묘사를 하는 것이요. 그렇게 되면 이것은 교회의 실상을, 초대 교회의 실상을 반영한 것이 아닙니다. 그때의 성도들은 목사라는 말 자체는 이 pastor이지만 이 목사가 교인들을 위해 군림하는 존재가 아니었고 둘이 대등한 관계였다는 것입니다. 성도죠. 성도와 대등한 관계였고 단지 목사는 가르치는 그리고 권면하고 그 지역 교회의 머리로서 모든 중심적인 교회를 치리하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치리하는 장로였다. 장로이면서 목사였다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변질되어서 오늘날에 <clears throat> 그 로마 카톨릭의 교직 그런 교권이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니콜라파의 행위인데 니콜라파의 행위가 초대교회 때부터 드러나기 시작했다는 것이요. 우리가 그 니콜라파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것은 유대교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유대교. 자, 유대교란 말이 성경에 등장하는 걸 여러분 아시죠? 사도 바울은 자신에 대해서 말하기를 나는 유대교에 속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유대교에 속해 있었습니다. 그는 가말리엘 밑에서 유대교를 학문으로서 또한 종교로서 수학한 것이에요. 이 유대교는 굉장히 강력한 그런 결속력을 가진 것입니다. 2000년 동안 유대인 민족이 와해되지 않고 쭉 버텨왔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 민족을 유지시켜준 그런 초자연적인 능력을 행사하셨지만 그럼에도 유대인들이 그들이 완전히 이방인에 흡수되지 않은 한 가지 중요한 이유가 유대교였다는 것이에요. 유대교. 유대교는 성경에서 벗어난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미 누룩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의 누룩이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바로 이 제사장이 백성을 억압하는 이런 종교를 만든 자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억압하는 종교, 그 교황이나 사제나 혹은 제사장이 백성들을 억압하고 착취하고 또는 그들을 그 어떤 교권으로 억누르려고 하는 그런 제도를 하나님께서 미워하신다는 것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니콜라파의 행위를 미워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니콜라파라는 그 자들이 본격적으로 등장한 것은 퍼가모 시대에 교회가 본격적으로 배교하면서 이때 등장하기 시작했지만 그 전에 초기적인 형태의 니콜라파가 있었던 것이요. 그래서 그들은 제자들을 교란시키고 이 교황 제도의 영적인 뿌리가 된 자들이 이 부분에 있었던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살펴볼 본문은 7절까지입니다. 제가 한 번에 많은 강의를 하고 싶으나 지금 여건이 불비한 관계로 짧게 끊어서 하는 것이니 여러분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자주 하게 되면 여러분이 짧은 강의를 자주 들으면 더 좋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7절까지 살펴볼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니콜라파를 미워하시는데 직접적으로는 내가 로마 카톨릭을 미워하노라라는 말씀이 되겠죠. 그러나 비슷한 아류의 형태가 나타나서 그 필라델피아 시대 이죠. 여기가 라오디키아 시대죠. 필라델피아 시대에 캐토릭은 쇠퇴했습니다. 예. 뭐 이때 식민지 정복 활동을 활발하게 펼친 대영 제국이 있었죠. 대영 제국. 그래서 이 대영 제국이 필라델피아 시대를 완전히 주름잡았던 것이죠. 그래서 이 대영 제국이 인도도 정복하고 아메리카, 캐나다 이런 다 먹은 것이요. 그래서 이 교황권이 거의 쇠퇴하고 킹제임스 성경이 이때 전 세계로 보급이 되면서 교권 그런 니콜라파 교권 제도가 상당히 위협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수도원으로 이렇게 산지로 캐토릭의 그 캐토릭 국가 안으로 고착되어서 거기에 머무는 것이요. 스페인 같은 나라들 있죠. 그런 나라들만이 계속해서 니콜라파의 휘하 아래 있었습니다. 스페인 같은 나라도 결국 그 계몽주의 영향으로 프랑스 불란서 혁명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칙출판사에서 나온 그 만화책인데 거기서 보면